오늘 드디어 앨범이 도착해가지고 앨범깡 해볼게요. 원래는 지마켓에서 사려고 봤거든요. 왜냐면 지마켓에서 사면은 그 특전이랑 다 주더라고요. 근데 제가 해외에 살다 보니까 배송비까지 해서 보니까 삼십만 원이 넘는 거예요. 배송비만 이십만 원. 앨범이 십삼만 원인데 그래서 와 이건 아니다 해가지고 막 이제 서치하다가 보니까 이제 알라딘에서 알라딘 글로벌에서 하면은 배송도 빠르고 배송비도 훨씬 저렴하더라고요. 그래서 알라딘은 칠만 원인가 거기다가 이제 관세 이십오 불 해가지고 한 배송비 십만 원 해가지고 한 이십만 원 조금 넘게 주고 받았어요. 그리고 배송비 이틀 만에 와서 진짜 빨리 온 거 진짜 진짜. 그러면 이제 언박싱 해볼게요. 당근 귀여운 칼 이런 걸로 하던데 아무튼 뜯어볼게요. 주얼 왔어요. 주얼이랑 스페셜 앨범. 짠. 음, 근데 특전 아무것도 없어. 슬프다. 메인 앨범부터 뜯어볼게요. 어떡해, 너무 신나. 오, 뭐야. LOVE만 두 개 왔어요. Love, love. 뭐가 없는 거야? Love, vibe. Originality가 없어. 뭐야, 실화야? Love, everything, love, vibe. 아, 아. 이건, 이거는 무늬를 넣어야 돼. 일단 찍어놓을게요. 어, 짜증나. 내가 얼마나 오래 기다렸는데. 잘 안 보여. 아, 일단 뜯어볼게요. 아, 진짜 장난하나? 그리고 여기 막 이렇게 다 뜯어졌어요. 좀 속상해요. 이거 뒤집어서 했던가? 저 이거 <laughs> 앨범깡 처음에 너무 주원이 너무 예뻐. 포스터는 창균이 나왔어요. 이건 뭐지? 제가 구성품을 일부러 잘 안 봐가지고 뭐가 뭔지 지금 모르겠어요. 아, 씨디. <laughs> 오케이. 너무 밋밋한 거 아닌가? 너무 뭐가 아무것도 없는데요? 하니. 어, 점점 떨리고 있어요. 스티커는 이거. 형원이. 그리고 이거 폴라로이드는 민혁이. 저 뭐가 유닛이고 뭐가 그 개인인지 모르겠는데 어떡해. 저, 저 이러 몬베베 브이로그에서만 보던 거를 이거 먼저 봐볼게요. 너무 예뻐. 민혁이랑 창균이 나왔어요. 네, 창균이. 아, 저는, 저는 샴푸라서 솔직히 누가 나와도 아무 상관없어요. 다 좋아요. 중복만 아니면. 일단 놓고 일단 LOVE는 이렇게 나왔고요. 그 다음에 Everything. 아, 근데 포장이 조금 너무, 너무 허접한 것 같아요. 포장이 허접하니까, 아, 허접이라고 하면 조금 그런가? 이런데 막 울고 막 그러는 것 같은데.
아, 근데 특전 없는 건 너무 슬프다. 포스터 먼저 볼게요. 아, 저 진짜 이번에 형훈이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그냥 왕자님 그 자체인 것 같아요. 중복 없고, 이거 씨디 폴라로이드 짠! 아, 기현이 아직까지 중복 없어요. 스티커, 민혁이 이렇게 이렇게 하나 초점. 기현이. 근데 이거 종이가 너무 원래 그런 정도인가? 기현이에게 사랑이란? 기현이에게 사랑이란? 나를 비워내는 것이다. 너무 어렵다. 음, 아까 현이는 뭐라고 했을까? 주원이에게 사랑이란 이유 없이 다 주고 싶고 노력하고 싶은 것. 음, 맞는 것 같아. 예, 아니 어떤 게 그건지 모르겠네. 이건 볼게요. 짠! 형원이다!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 음, 잘생겼어. 와, 와, 와. 대박이야 진짜. 아, 왜 이렇게 초점 못 잡아. 아무튼 저 지금 가운 입고 있는 거예요? Oh my god, look at that. 그 다음에 이제 바이브, 바이브 열어볼게요. 바이브가 포토카드 이쁘다고 하던데 저 외국에 그거 포토카드 너무 아직 안 봤거든요. 씨디. 아, 뭐야. 어, 주원이 나왔다. 아, 근데 여기 이렇게 막 접혀져 있고 이거. 이거는 뭐 중복이어서 상관없어. 기현이. 사랑. 창균이. 아, 저 이번에 진짜 창균이 파트가, 이번 앨범 창균 파트 진짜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창균이 그 노, 노래하는 그 목소리가 진짜 너무 미치겠어요. 너무 섹시하고 감미롭고 너무 좋았어요, 진짜. 음, 다 너무 예뻐, 어떡해. 둘 너무 예쁘다. 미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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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쳐. 주원이. 아, 저 차이가, 차이가 주원이에요. 차이가 셔누고 차이가 주원이. 너무 예뻐. 저 진짜 주원이 볼 때마다 입술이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입술이 막 진짜 유리알처럼 반짝반짝 빛나요. 얼굴도 반짝반짝 빛나고. 너무 예뻐. 눈동자도 어쩜 이렇게 크지? 진짜. 넌 다 가졌구나, 현이야. 다 가졌어. 다음 포스터. 어? 어, 이거, 이거 중복인가? 오케이, 중복. 뭐. 여기 또 있네. 근데 빈, 이게 여기, 이게 조금 너무 얇아서 그런가 보다. 자꾸 여기가 이렇게, 이렇게 울어요. 보이나? 이렇게. 이거는 러브, 또 러브입니다. 제가 네 가지 종류를 시켰는데 러브만 두 개가 왔어요. 하하, funny. 포스터. 어, 누구 나오면 좋지? 민혁이? 아, 기현이. 어, 이것도 기현이었나? 기현이도 궁금하다. 뭐야. 아, 형원이지? 어, 형원 너무 잘생겼어. 진짜 미쳤나봐. 기현이! 옆모습이 기현이 진짜 최고예요, 최고. 코가, 아! 턱선, 아! 아, 오케이. 이렇게 줄 알았네. 포스터는 기현이 나왔고, <laughs> 주원아 또 왔네. 좋아요. 저 주원이 좋아하니까. 저 이번에 그 팬콘 한 거 있잖아요. 팬콘 한 거 그 이제 후기에 올라온 거 몬베분들이 올려주신 거 보는데 주원이 온 거 보고 진짜 <laughs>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 진짜로. 진짜 너무 속상했어요. 너무 서럽게 울어가지고. 이유 없이 다 주고 싶고 노력하고 싶은 것. 진짜. 주원아 너무 잘하고 있어 진짜로. 너무 소중해. 정말 이번 앨범 너무너무 좋아. 너무너무 너무너무 너무너무. 이어서 해볼게요. 기현이, 기현이 이거 중복인 것 같아. 아까 나왔던 것 같아. You're my love. 어? 어? 나왔었나? 잠깐만. 민혁이, 형원이, 기현이, 중복, 중복 없나? 중복 없어, 중복 없어. 중복 없어. 오케이. 포토카드 지금까지 중복 하나도 없었어요. 기현이! 없었지? 기현이 왜 이렇게 안 좋아? 없어, 없어, 중복 없어. 아, 이건 중복이다. 그래도 이쁘니까 좋아요. 앨범 하나 볼까? LOVE 버전 한번 볼게요. 아, 우와. 이것도 다 여러 개 있었구나. 음. 아, 여기 이렇게 있었구나. 이거 몰랐어. 다 똑같은가? 다른 게 다 똑같은가? 그런가? 헉, 다 틀려. 다 틀려요. 이건 이거고. 어, 이거 하늘색이네. 검정색, 초록색. 아니, 이 가운이 진짜 미친 것 같아. 누구야, 누구? 기현이? 기현이 진짜 유혹하니? 지금? 하, 이건 이따 생각하기로 하고 앨범 하나 까볼게요. 어, 이 사진 너무 좋아요, 진짜. 가족 사진. 아, 그리고 이번에 그 팬콘 셔누, 셔누 왔다고 하는 거 봤어요, 진짜. 너무 좋아, 어떡해. 아, 진짜 나도 가고 싶다. 주원이! 너무 예쁘다, 진짜, 훈이야. 이게 약간 그거, 그건가? 대학 선배? 선배 재질? 와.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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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모습, 코에, 아, 베이겠어, 진짜. 장난 아니다. 아니, 얼굴이 진짜 말이 안 나와. 아, 이번 노래 앨범 진짜 다 너무 좋아요. LOVE는, LOVE, LOVE는 진짜 말해 뭐해. Burning Up 진짜 너무 좋아요. 진짜 제 스타일. I'm burning up, I'm burning up. 너무 좋고, Breathe 너무 좋고, 저 Wildfire 때 형원이 파트 있잖아요. 영어로 하는. 진짜 저 기절했어요, 기절. 사랑한다 너무 좋고, 사랑한다. End도 너무 좋았어요. 마지막에 창균이가 나레이션 하듯이 노래하는 거 진짜 최고 최고. 지금 이거 앨범에, 지금 앨범에서는 어, 이거 주원이 세 개, 기현이 이렇게 나왔고, 그다음에 폴라로이드는 중복 하나도 없어요. 너무 좋아. 어떻게 하지? 형원이, 민혁이, 창균이, 기현이. 그 다음에 유닛. 유닛은 이거 중복 나왔고요. 네, 이뻐서 너무 좋아요. 그리고 주원이랑 창균이. 이거 이거 진짜 너무 예뻐. 이게 너무 예쁜 거예요, 진짜. 말이 안 나오는 것 같아. 진짜 예뻐요. 그 다음에 개인도 중복 하나도 없어요. 짠!
와, 저는 개인적으로 형원이가, 형원이가 이 미모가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이게 레전드인 것 같아요. 그리고 포스터는 창균이 소개, 기현이, 그 다음에 형원이 이렇게 나왔어요. 이제 주얼 까볼게요. 너무 예쁘다. 와, 형원이 와, 이게 와, 진짜 너무 예쁘다. 아니, 와, 얼굴 여기 있는 거 같지? 아, 이것도 있구나. 아, 주원이. 와, 근데 진짜 이거 형원이 얼굴이 미친 것 같아요. 와, 너무, 너무하다, 너무. 와, 너무 섹시해. 진짜 너무 예쁘다. 포카. 아! 형원이, 형원이? 저 이거 봤는데, 이거, 이거 봤어요. 트위터에서. 어떤 분이 올리신 거. 대박이다. 와. 지금 이거 백인 거죠? 와우, 폭시 보이. 민혁이. 와우. 말이 안 나오네요. 진짜 잘생겼어. 진짜 잘생겼어. 진짜 잘생겼어. 내가 본 사람 중에 제일 잘생겼어. 응? 창균이. 어, 떨려. 아까 기현이 나왔고, 민혁이. 너무 예쁘다, 진짜. 기현이, 까볼게요. 진짜 너무 예쁘다, 주원이. 아. 말랑말랑이. 너무 예뻐, 어떡해. 포스터는? 포스터는 기현이 나왔어. 주원이. 창균이 진짜 너무 예쁘다. 와. 응? 사진 왜 이렇게 조금밖에 없는 것 같지? 뭐 있군요. 와. 아, 주원이 또 나왔어. 그게 좋아. 주원이 두 개 나왔어요. 허니 뜯어볼게요. 형원이다! 너무 잘생겼어, 진짜.
너무 예뻐 진짜. 헉! 남자잉? 어? 민혁이도 두 개다. 아, 형원이도 갖고 싶었는데. 그래도 좋아. 이뻐서 좋아요. 이렇게 나왔어요. 민혁이 두 개, 한이 두 개, 기현이. 이쁘다. 포스터인가? 아, 씨디를 여기다 이렇게. 심플. 아, 주원이가 이렇게 글을 썼구나. 이 곡을 만들게 된 계기는 처음으로 몬베베를 만난 순간들, 또한 우리가 사랑하는 모든 것. 우리 몬, 우리가 몬베베를 사랑하는 그 마음과 어린아이들의 순수한 마음처럼 순수한 사랑을 표현하고 싶어서 만든 곡이에요. 어. 나의 모든 걸 다 주고 싶은 만큼 너에 대한 내 사랑의 의미는 이렇다라고 얘기하는 곡이기도 하고요. 우리 늘 언제나 그 자리에서 사랑하고 있었다. 사랑으로 우린 연결되어 있고 우린 이 자리에 있을 것이다. 주원이 말 너무 잘한다. 예쁘게. 이거 사진은 다 기현이가 찍은 거 맞죠? 기현이가 찍은 건 계속 문구도 다 기현이가 쓴 건가? 민현이가 스크랩한 거. 사랑의 형태와 모양은 다양하다고 생각한다. 부부와 연인, 친구, 선물, 공연장의 팬들과 우리, 또 우리의 가사. 이 모든 걸 사랑을 표현할 수 있는 가장 상징적인 하트 모양의 많은 사진으로 넣어 작업했다. 여러 형태의 사랑이 있는 만큼 다양한 색과 사진들에서 그 사랑을 느꼈으면 하는 게 이 그림의 가장 큰 의미이다. 말도 잘해. <laughs> 형원이, 이거 각설탕이에요? <laughs> 어, 현우. 진짜 아이엠스러운 라인 같아요. 윤슬이라는 단어를 알고 윤슬이라는 것이 더 예쁘게 보인다. 윤슬. 음, thanks to. 기현이. 어, 근데 이거 뭔가 되게 애기 같지 않아요, 기현이? 뭔가 데뷔 초때 같아요. 이쁘다. 되게 어려 보이네. 하, 오빠라고 부르고 싶으면 오빠라고 부르고, 부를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네요. 너무 예쁘다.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 플리즈.